쓰레기장 아니야? <laughs> 이게 맞나? 안녕 우리 집.
3년 동안 고마웠고 행복했다.
몇 번 돌리면 될 것 같기도 한데.
<laughs> 시작.
벌써 이사 힘들다.
<laughs>
힘드네요.
다시 다시 시작. 컷. 근데 저게 이렇게 하면은 엄청 작품 반가도 바뀌지 않아? 하고 줘야지. 계속 이거. 200 넘었어?
아, 200 넘었어?
진짜? 240. 근데 구독자
집주인한테 물어볼까? 얘 베스트한테 전화해볼까? 뭐야? <laughs>
지금 미쳤다.
두 대가 저렇다고 다? <gasps> 아니, 한 대로 다 했네. 어? 어, 아니네. <laughs> 뭐야? 아, 침대.
안 쓰러지는 거야?
아니, 저 캐리어 괜찮은 거야?
몰라. 괜찮겠지.
와. 네. 저희 밑에 있을게요. 가는 길.
선배님 머리가 엘레강스 하시네요.
감사합니다.
<laughs> 역시 나이 들면 머리숱이 부자이게 좋다던.
근데 뭔가 생각보다 아무렇지 않아.
어.
이사는 기다림의 연속이네요.
네, 정말 지루하네요.
그리고 겨울에 이사하시는 분들은 특히 온수 매트를 미리 빼지 마세요. <laughs> 이제 추워서 죽을 뻔했어요. 커튼도 다 내려가지고 거의 뭐 혹한기 훈련이었습니다.
네, 저희가 너무 성급했어요.
생각보다 짐이 너무 많아서 물어볼 거예요. 이게 투룸에서 평균적으로 나오는 짐보다 더 많은지.
<laughs>
에어컨까지 실어야 하는데 한 달 공간이 없어서 왔다 갔다 다시 하기로 했고, 심지어 남은 부자재도 실을 곳이 없어서 거기다 두고 가도 되냐고 물어보셨어요.
네. <laughs> 비싼 음료 하나 사드리죠. <laughs>
내가 그랬다. <laughs> 유강천에 계속 살고 싶었지만 배드민턴을 치는 이상.
네. 그거 어디 있었지? 돌돌이?
걔가 우리 있었는데.
짐이 너무 많아, 놀라.
두 대잖아, 두 대. 한 대 어딨어?
응. 한대 여기 있잖아, 바로 앞에. 아.
이게 뒤에 여기 여기도 요거야.
선생님, 그리고 저 세탁기는 어디로 빼야 돼?
아, 여기 말씀했어 지금. 다른데 청소는 깔끔하지?
네네.
네.
바닥만.
선생님, 그리고 여기 그 설거지?
어.
그거 설치해도 돼요? 이렇게 올려놓는 거?
너희들이 알아서 해.
그리고 그 여기 거실 커튼 저거 뚫어도 되는 거예요?
어,
여기 닫혀 있긴 뚫려져 있긴 한데.
이미 뚫려져 있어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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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이고 그래. 열심히 해.
네네.
너희들 어디서 하든 잘 세팅해봐.
네.
<laughs>
네.
친구신 거예요? 자매신 거예요?
친구예요.
아, 친구세요? 약간 알게 모르게 약간 닮은 것 같아요.
<laughs> 그래요? <laughs> 어, 언니 이거 봐봐. 여기 원래 이렇게 뭐가 묻었었나?
그냥 우리 때 같은데. 이거는 지금 묻은 때가 아니에요. 묵은 때예요.
이거 나는 못생긴 동성애자입니다. 그거잖아.
와, 씨.
아, 씨, 크네.
이거 따고 들어오는 줄자 있으세요 지금? 아, 못 들어가요.
이거 어떡해.
이것 때문에 문짝을 떼어도 여기에서부터 이건 아예 이렇게 설계가 돼버렸어요 안쪽에.
어, 어떡하냐? 어떡하지?
이거 근데 너무 그린데?
이게 아까 듣던 거였나? 이게 형방인 거죠. 어떻게 할까요?
아, 잠시만요.
이거 사용은 안 하실 거고.
저번에 찍은 사진 있는데. 할까? 어차피 그 사람들이 알아서 가져갈 거야.
어, 죄송해요. 아니, 짐이 왜 이렇게 많지?
두 분 살림치고는 많죠. 적은 집은 아니에요.
아,
소품이 꽉 차는 집이니까. 소품이 꽉 차는 집이니까.
그날.
뭐가 이렇게 많다냐?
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야 되는데.
이사 가는 날 책 정리하다 예전에 껴둔 단풍잎이 떨어지네. 먼지가 쌓인 낡은 사진첩에 어린 시절의 나 이빨 다 썩었었었네.
아니, 홍콩 반점이 왜 없는 거야? 아, 있네.
연신나 있어.
연신.
지쳐버렸다.
삼사 미쳤다.
깊었네. 뻔하며 춤을 추는 불빛들 이 밤에 취해 흔들리고 있네요. 벌써 새벽인데 아직도 혼자네요. 이 기분이 나쁘지는 않네요. 항상 당신 곁에.